얘랑 하고 바로 가겠습니다. 자, 아쿠마 미시마와 류는 9대1 상성으로 류가 유리합니다. 왜냐고요? 그 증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죠. 류가 상당히 유리한 매치입니다. 누누이 말하지만 류가 9예요. 류가 9입니다. 왜냐고요? 아쿠마가 할 게 없어. 창풍 할 게 없어. 할 게 없어 이러면. 내가 선방 때렸기 때문에 내가 이겨요. 이거 봐, 이거 할 게 없어. 미친다니까 이러면? 이러면 미쳐. 할 게 없어요. 어우 씨발. 한번 질러주고. 이러면 할 게 없다고. 아, 게이드? 도망가고? 다시 니가 와. 아 씨발. 존망이다. 여기서도 이길 수 있어. 그러네요. <laughs> 아이, 뭐 이럴 수도 있지. 애교, 애교. 탐색전이야, 탐색전, 탐색전. 탐색전, 탐색전. 이제 답답합니다, 이제. 이제 할 게 없어. 할 게 없죠? 할 게 없죠, 이제. 할 게 없어요. 할 게 없어요. 도망가면 되거든요. 할 게 없어요, 여러분. 할 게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거의 9대1 상성이죠. 이러다 과감하게 대시! 아, 뭐야. 아, 야, 왜 잡힌데? 자꾸. 100 못 치죠. 이제 내가 많이 때렸기 때문에. 많이 때렸기 때문에 이제. 더 이상 이 친구가 올 수 없어요. 아이, 씨발, 모르긴 했는데. 여기서 이길 수 있습니다. 아, 씨발. 지겠는데, 이거?
<laughs> 족같네. <clears throat>